자, 그럼 오늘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오늘은 기본을 잡는 거야. 마그마 아니면 화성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해도 무조건 요거는 알아야 된다고 봐서 항상 내가 설명하자. 화성활동과 무슨 활동? 그렇지. 화성활동과 화산활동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랬어. 그래야 이제 뭐 마그마가 나와요, 용암이 나와요. 마그마, 용암이 어떻게 보면 비슷한 거거든. 그럼 비슷하다는 것보다 이제 정확하게 아 뭐다 뭐다 그지? 어, 화성활동이란 마그마를 생성하는 활동을 화성활동 그러자. 오케이. 그럼 화산활동은 뭐예요? 말 그대로 화산, 그지? 마그마가 폭발하는 거죠. 물론 이제 마그마가 폭발하는 과정에서 정말 아주 심하게 폭발하는 건 폭발형. 오케이. 폭발하면서 질질 새는 걸 분출형. 어쨌든 나오는 거야. 마그마가 분출. 그래서 폭발, 분출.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 화산의 종류를 폭발형 화산, 분출형 화산. 분출형 화산이 순상 화산, 폭발형 화산이 종상 화산. 모형이 결정되더라 이거야. 오케이. 좋았어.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지. 마그마, 마그마. 그럼 마그마를 막았어야 될 거 아니야. 마그마. 근데 못 막았어. 그래서 터졌어. 그래서 마그마 안에는 뭐가 있느냐? 화산활동 활동할 때 발생하는 건 알고 보면 세 개다. 몇 개라고요? 세 개요. 그래서 화산 쇄설물도 알아둬야 되겠지.
네.
그렇지. 그래서 마그마에는 원래 마그마는 지각 안쪽에 있는 거고, 지각을 안쪽에. 그리고 화산 활동은 지각 밖에서, 지각 밖에서 폭발하는 거다. 그럼 밖에 나왔을 땐 지하에 있던 용암 안에 뭐가 녹아있는, 화산기체가 녹아있는 상태를 우리는 마그마라고 얘기를 하고, 화산 폭발 가운데 발생하는 부서진 어떤 물질들이 떨어지는 걸 화산 쇄설물. 오케이? 그래서 이거 꼭 구분하셔야 돼. 그래야 이제 선생님이 암석의 순서, 그 다음 암석의 종류 이런 것들도 설명 한번 드리죠. 자, 그럼 가볼까요? 화산 쇄설물도 사실은 엄청나게 많아. 그러니까 여기 뭐 내신이니까 다 써줄게. 자, 화산진이라는 것도 있고요. 화산 쇄설물. 그러니까 아주 작다. 입자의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 화산재. 그 다음 화산판. 화산판. 그 다음 화산역.
화산 암괴. 그래서 가장 큰 건 화산 암괴죠. 그래서 이 중에 우리가 시험지 실제로 출제되고 있는 것들은, 주로 출제되고 있는 것들은 요거야. 화산재, 화산 암괴. 물론 이제 화산탄도 가끔은 나와. 누구 때문에? 제주도 수월봉 응회암. 얘 화산탄과 화산탄이 처박혀서 얘도 박스 치자. 그래서 화산재, 화산탄, 화산암괴 정도만 좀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화산재는 제일 작은 거지, 이 셋 중에. 그래서 어쨌든 아래를, 아래로 내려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커진다. 그래서 화산 쇄설물이다가 중요한 거야. 화산재는 화산 쇄설물이다. 화산암괴는 화산 쇄설물이다. 이것이 중요한 거죠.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들어봐야지. 이런 내용이 안 나와 있으니까 싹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우리가 똘맹이를 외우려면 똘맹이의 순서를 알아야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지각은 뭐로 이루어져 있다? 지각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내용. 한번 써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암석은 아주 다양한 광물로 이루어져 있다. 또 광물은 아주 다양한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이것도 설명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빨간색을 이해하셔야 된다고 너희들은. 자, 그럼 중요한 건 뭐야? 기본이야, 기본. 에스아이오투. 물론 지각을 이루는 가장 많은 원소는 산소규소. 암석을 이루는 가장 많은 원소도 산소규소. 왜? 어차피 쪼르르 포함관계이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이 함유량이 대부분 오십 퍼센트 정도야, 무조건. 모든 암석, 모든 광물. 오케이? 제일 많은 거야. 에스아이오투 함유량이 제일 많다. 요걸 머릿속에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가장 많다. 누굴 이루는 거? 지각을 이루든 암석을 이루든 광물을 이루든. 되셨죠? 그래서 좀 이따가 화성암의 종류를 구분할 때도 마찬가지야. 아, 얘가 제일 많은데 조금 더 많은 거. 오케이. 조금 덜, 덜, 조금 적은 거. 어쨌든 제일 많아. 알았지? 제일 많다. 모든 거. 그러면 이제 요걸 우리 뭐라고도 하냐? 규산염. 한글로 얘기하면 에스아이오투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얘를 우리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냐? 규산염이라고도 한다. 물론 원소로 얘기하면 산소규소지만 두 개가 결합돼서 기본 구성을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자, 그렇다면 암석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암석은 맨 뒤에 뭐가 들어가? 무슨 무슨 암 들어가잖아. 큰 돌멩이. 어, 얘를 이루는 작은 돌멩이, 부스럼 돌멩이, 무슨 무슨 석 들어가. 이런 것도 기본으로 암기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또 중요한 건 암석의 종류, 아주 암석이 다양하잖아. 무슨 암, 무슨 암, 뭐 화강암, 역암, 편암, 뭐 이제 이 암석이 엄청 다양할 텐데, 어쨌든 암석의 종류가 달라도 가장 많은 원소가 아니라 가장 많은 광물은 무엇이냐. 그 암석이 달라도 가장 많은 광물 구성하는 그 광물을 조암광물이라고 하고요. 이 조암광물을 여섯 개, 원래는 순서대로 암기하시면 딱 좋은데
블루투스 모드.
갑자기 당황스럽네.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Look, look. 아, 배터리가 나갔군요. 아, 어제 충전시키고 갈 거야. 어, 창피해. 자, 큰일 났네. 자, 그럼 크게 해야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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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조암광물. 그럼 조암광물은 누구지? 어, 갑자기 당황스럽네. <laughs> 감람석. 오케이. 그 다음 휘석. 순서대로 외우시면 참 좋아요. 그 다음 각섬석. 그 다음 흑운모, 석영. 아이고, 장석을 먼저 써야지. 순서대로 하려고. 장석, 석영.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것도 암기해두면 편하니까. 아, 이런 것들이 주로 암석을 이루고 지각을 이룰 텐데, 아, 요 두 가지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런 거 미리 가자. 이런 거를 우리는 무색광물 그런다. 무슨 광물?
무색광물.
근데 이 무색광물이 원래 탁도 아니면 채도를 얘기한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우리 내신 문제에는 밝다, 밝은 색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도 알아두자. 사실 색깔이 밝다 그러면 너희들은 흰색은 밝고 검정색이면 어둡잖아, 그지? 근데 그 얘기는 아니야. 원래 의미는 이게 맞아. 색깔이 있다 없다. 투명. 오케이. 그래서 얘는 무색 광물이다. 이런 표현도 한번 알아두면 내신에서 이제 자글자글 어려운 내용도 알 수 있는 거죠. 유색 광물은 어둡다 이렇게 어두운 색 이렇게 나오기도 한단 말이야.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아주 중요하죠. 돌멩이 하기 전에 돌멩이의 구분이라든가 아니면 돌멩이에서 나오는 이런 조암광물이라는 표현들 알아두시면 좋죠. 오케이. 그러니까 조암광물을 다른 말로 하면 감초 같은 광물 이러면 돼. 한약 이렇게 딱 짓죠? 그러면 한약은 무조건 써요. 그지? 그러니까 어떤 한약, 위가 안 좋아서 한약을 먹든 장이 안 좋아서 한약을 먹든 무조건 감초는 들어가요. 단맛을 내는 어떤 약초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감초 같은 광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 그 다음 이제 마무리. 암석 열나 중요하죠. 암석을 생성 원인이나 생성 과정에 따라 생성 과정에 따라 우리 세 개로 나눠요.
그러니까 암석의 분류죠. 그래서 암석을 셋으로 딱 나누면 무슨 암? 화성암. 그 다음 무슨 암? 퇴적암. 그 다음 무슨 암? 변성암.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 사실 변성암에 대한 설명이 아주 축소되어 있어요. 팔 차 교육과정에 비해. 하지만 변성암이 안 나오느냐? 아니, 나와요. 절대 나와요. 그래서 이름 알아두셔야 돼요. 변성암이 되게 약하지만, 예를 들면 화성암의 종류, 그 다음 퇴적암의 종류, 화성활동, 그 다음 뭐 마그마의 종류 이런 거 다 배우지만 변성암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진 않아요. 하지만 암석을 구분할 때는 세 가지로 나눈다. 꼭 암기하셔야 되고요. 이제 일, 이, 일, 이. 근데 얘네들은 일, 이, 일, 이로 이렇게 특징을 정리하지만 얘는 일, 이, 삼 이렇게 정리 또 해주시면, 아, 프롤로그라 그럴까요? 암석이 나와도 이제 아, 퇴적암! 그럼 뭐 퇴적암의 종류는 달라. 사암, 석회암, 역암 뭐 달라도 어쨌든 이런 공통적 특징이 나타나. 너무 중요하단 말이지. 그게 이제 뒤에 내용이에요. 그죠? 어, 화성암 갈까요? 화성암은 화성활동이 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 맞힐 수 있는 거야. 화성암, 화, 마그마, 마그마. 어쨌든 지각물질들이 녹아서 오케이 굳어져서 만들어진 암석이 다 마그마가 식었어. 안에서 식었니? 심성암. 밖에서 식었니? 화산암. 화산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암석이니까. 오케이. 퇴적암. 퇴적물이 쌓여서, 어쨌든 퇴적물이 만들어져, 쌓인 물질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 퇴적물을 만드는 생성 과정에 따라 퇴적암의 종류를 또 셋으로 나누죠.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퇴적물이 쌓여서, 쌓여서, 굳어져서, 붙어서, 오케이, 만들어진 게 퇴적암이다. 그럼 변성암. 원래 암석이 있었는데, 그럼 원래 암석이라는 게 뭐야? 변성암에 있는 암석 뭐였겠어? 두 개로 분류하면 퇴적암이면 화성암이었겠지 뭐. 화성암에 무슨 암? 퇴적암에 무슨 암? 오케이. 어, 이런 원래 암석이 있었는데 뭐야? 고온 고압을 받아. 고온 고압, 지하 깊은 곳에서 오랜 시간에 온도와 마그마의 관입에 의한 접촉 변성 뭐 이런 걸 이제 구분했었는데 옛날에. 그리고 서서히 압력을 오랫동안 받아서 고온과 고압을 받아 어때? 새로운 암석이 된 거야. 얘는 화학 반응의 일종의 재결정. 새로운 암석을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는 변성암이라 한다. 되셨냐? 그래서 원인이 우선 제일 중요하고요. 너희들은 이제 뒤에서 배울 내용들을 살짝 이렇게 뒤집고 넘어가는 거야. 이 번. 이 번은 뭘까? 얘는 전리 발달 이렇게 써있죠. 전리가 발달한다. 얘는 층리가 발달한다. 얘는 편리, 염리가 발달한다. 이런 표현 나온단 말이야. 편리, 옛날 선생님은 또 염리라고도 해요.
염리. 오케이. 그럼 이제 절리가 뭐고 층리가 뭐고 염, 편리가 뭔지 정도는 딱 알면 엄청나게 너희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럼 절리란? 절리란 오랜 시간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 어, 떨어져서 또 멋있는 거 딱 치는 것도 잡는 것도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자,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이거 뭐야? 자, 틈. 이거 뭐야? 어, 이것도 멋있는데? 자, 틈. 지, 아, 틈 지형 아니고 틈 균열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면 틈이 벌어지고 균열이 생길 거란 말이야. 맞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절리라고 해요. 이해되니?
네.
좋았어. 근데 사실은 절리는 변성암에서도 바, 변, 나와요. 변성. 왜 오랜 시간 되면 물론 줄무늬도 생기겠지만 압력에 의한 줄무늬 생기지만 너무 오래됐으니까 벌어지기도 하겠지. 그지? 그래서 원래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화성암에서 나오는 건 이 균열이나 틈에 의해 만들어진 지형 이름은 무조건 화성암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수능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오케이. 절리를 보여주고 절리는 화성암에서만 나타난다. 아니, 변성암에서도 나타난다. 그지? 근데 화성암에서는 아예 이렇게 이름을 붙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울 저 뒤에서 지질 구조, 특징적인 어떤 지질적인 구조, 주상절리 나오시고요. 그 다음 무슨 절리? 판상절리 이렇게 나오시는 거 이제 뒤에 또 한번 할 거야. 그리고 퇴적암은, 퇴적암 무슨 줄무늬? 가로 줄무늬. 너무 뻘겋다. 가로 줄무늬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평 줄무늬, 가로 줄무늬, 수평 줄무늬. 지면에 대해서 쫙쫙 잘 쌓인 거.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걸 알아야 돼. 퇴적암은 큰 지각 변동을 받지 않았다. 이런 내용들을 꼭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야, 가로줄무늬가 잘 나타났다는 얘기는 화산활동이나 융기나 아니면 뭐 심한 습곡이나 단층이나 이런 게 안 이루어졌다는 얘기잖아. 그렇다면 얘는 큰 지각 변동이 없었다. 오, 이런 거 중요하죠. 없었다 이런 거. 오케이. 그래서 퇴적암은 그래서 뭐가 발견이 되는 거예요? 얘만 세 번째야. 그래서 퇴적암에서만 화석이 발견이 되는 거야. 퇴적에서만 화석이 발견되는 거야. 이렇게 딱 이렇게 퇴적암의 특징 꼭 알아두시죠. 그럼 편리는요, 얘는 지하 깊은 곳에서 고온 고압에 의해서 아주 다양한 줄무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네 멋대로 줄무늬 이렇게 쓰면 돼. 내 맘이지. 수직, 수평, 뭐 사선. 하여간 압력의 방향으로 수직으로 줄무늬를 만들어내니까 네 멋대로 줄무늬. 그래서 다양한 줄무늬가 나타나는 건 편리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서 편리라는 이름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할만하겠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교육 내용은 없죠. 그지? 근데 이제 우리가 암석, 돌멩이를 외우려면 기본적으로 이런 기본 정리가 잘 돼 있으면 아, 내가 설명해도 뭘 좀 알아듣기 시작하시다는 얘기죠. 할만하겠죠?
네.
아이, 좋아요.
자, 그래서 한번 암기해 봅시다. 화산활동, 마그마가 폭발. 그럴 때 나오는 게 용암, 화산기체, 화산쇄설. 이해되겠죠? 오케이. 자, 요거 진짜 중요해. 자, 지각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암석은 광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광물은 많은 원소. 그런데 어쨌든 지각을 이루는 지각, 맨틀 아니야. 외핵 아니야. 그래서 이제 뒤에서는 또 다른 말 나오잖아. 근데 껍질을 이루고 있는 어때? 가장 많은 원소는 무조건 산소규소야. 걔네들이 결합되어 있는 걸 뭐라고 해? 규산염. 오케이. 규산염을 가장 많이 퍼먹어요. 지각은, 암석은, 광물. 그러면 이러한 광물, 주로 암석의 종류가 달라도 감초같이 끼는 광물을 무슨 광물?
조항강.
조암광물. 그래서 조암광물의 종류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얘만 외우세요, 그럼. 그치?
네.
얘네들은 유난히 밝다. 어, 거의 투명하다. 얘는 뭐 젖분홍색, 옅은 분홍색을 띈다. 뭐 이런 표현 나오거든요. 근데 색깔이 진짜 밝은 색은 아니에요, 원래는. 근데 내신에선 밝은 색 나와도 요 두 가지 써주시면 돼요. 원래는 무색 광물이 정답이다. 알았냐? 오케이. 자, 암석을 크게 셋으로 나눠요. 자, 시작해볼까요? 띠링 띠링 띠링. 뭐가 식어서?
마그마가
오케이. 화성암. 그 다음 쌓여서. 퇴적물이 쌓여서. 그치? 그 다음 그렇지.
고온 고압을
변해서. 어렵지 않죠? 어. 그럼 이제 빨간색만 남으니까 빨간색을 네가 어쩔 수 없이 보게 되죠? 그럼 외워질 거예요. <laughs> 자, 되셨나요? 오케이.